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태훈입니다. 자, 125강입니다. 자, 바로 기본 예문 보시면은 자, you had better, had better는요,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좋단데, 아, 이게 좀 뭔가 좀 경고성 또는 뭔가 어떤 협박성 이런 뉘앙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you had better stay in bed는 그냥 단순히 누워 있는 게 좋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보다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몸이 아프던가 아니면은 좀 뭐 이렇게 좀 하여튼 상황이 좀 안 좋아서 누워 있는 게 좋다라는 어떤 그런 경고, 그쵸? 그리고 꼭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는 누워 있는 게 더 좋다. 누워 있는 게 좋다. 그러니까 누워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좀 센 느낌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would rather A than B인데, 자, 이거는 그러한 남자와 결혼을 하느니 죽는 게 낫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남자와 결혼하지 않겠다는 거를, 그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내가 죽는 게 더 낫다 그래서 죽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자, 그래서 그 패턴 문장들 보시면, 자, it looks like a storm이에요. 예, 폭풍처럼 보인대요, 그게. 자, 그리고 너는 had better go home. 집으로 가는 게 더 낫다. 그러니까 경고하는 거죠. 빨리 가야 된다. 폭풍이 보이니까 지금. 그죠? 즉시 가야 된다. Had better는 좀 센 표현입니다. 경고성, 협박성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you 다음에 had better인데 had best도 돼요. 그쵸? 예, 그래서 너는 그녀를 멀리 데리고 가는 게 좋겠다. 즉시. 되셨죠? 자, 그리고 you had better. 너는 이제 뭐 하는 게 낫습니까? 여긴 또 have pp가 나왔네요. 그쵸? 그렇게 했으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했으면 좋았는데, 그쵸? 예. 그렇게 했었으면 더 좋았겠다. 예, 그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the doctor says that 의사가 that 이하라고 말했죠? 너는 바닷가로 가는 게 더 좋다. 그쵸? 그러나 나는 would rather 차라리 뭐뭐 하고 싶다. 차라리 산으로 가고 싶다. 그죠? Go to the mountain. 자, 넘어갑니다. 자, 요 표현들 이거 좀 헷갈리거든요. 저도 지금도 헷갈립니다. 그런데 이거는 근데 좀 그 문형이 단순해서 우리가 원서나 독해지문 읽다가 이런 표현 나오면 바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거는 좀 다 제가 이렇게 할게요. Would rather A than B고요. 그리고 would as soon A as B가 되겠고, 그리고 would sooner A than B가 되겠고, would rather A than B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had sooner A than B가 돼요. 자, 뜻은 다 같아요.
그쵸? 예, 이 보면은 이 불명예 가운데 살아가니 죽는 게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요거 하느니 이거 하겠다죠. 그러니까 이거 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밑에도요. 적에게 항복, 굴복하느니 죽는 게 낫다. 자, 밑에도 내 가족의 명예를 이렇게 실추시키느니 내 재산을 잃어버리는 게 낫다. 그쵸? 와인을 포기하느니 죽는 게 낫다. 훔치느니 굶어 죽는 게 낫다. 이해되셨죠? 예, 이 표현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면 또 would rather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뭐 차라리 뭐뭐 하고 싶다죠. 그래서 a glass of water. 그래서 물 한 잔 먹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I have much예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말할 많은 것이 있대요. 자, 뭘 말합니까? I would rather not이죠. 차라리 뭐뭐 하고 싶지 않다죠. 차라리 이 would rather not 다음에는 이제 say 정도가 생략이 됐겠죠. 차라리 말하고 싶지 않은 것을 말해야 할 많은 것이 있는 거죠. 그죠? 말하고 싶지 않은데 그런데 말해야 할 많은 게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예. 말하고 싶지 않은 것을 말해야 할 많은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많은 게 있는데 이번엔 뭐예요? To leave unsaid. 말해지지 않은 채로 남겨두어야 할 많은 게 있대요. 그쵸? 자, 뭐를요? that 이하를. I would rather say니까 이거는 말하고 싶은데 말해지지 않은 상태로 내버려둬야 할 많은 게 있는 거죠. 그쵸? 예. 자, 그 다음에 would as soon 나오고 뒤에 as 나왔죠? 그래서 그녀와 함께 사느니, 그쵸? 예, 이 galley선이 뭐예요? 이 galley는 노예선입니다. 노예선에 사는 게 낫다는 얘기죠. 그쵸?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엑서사이즈 문장 통해서 또 어려운 문장을 통해서 배운 거를 확인해 볼게요. 자, 전쟁이라는 것은 low는 좀 이렇게 저속하고 그리고 이 despicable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비열한 거죠. 그쵸? 그래서 전쟁이라는 것은 저속하고 비열한데 그리고 나는 had rather죠. Be smite는 뭡니까? 이거는 이 맞는 거죠. 예, 때리는 것이 아니라 be p.p. 맞는 거죠. 맞아서 이 전치사 to죠, 이거. to는 이제 어떤 결과적 상태를 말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 shredd죠. 이게 조각이에요. 그러니까 맞아서 조각나는 게 낫단 얘기예요. 뭐보다?
예, 참여하는 것보다 어디에? 그러한 행위에 참여하느니, 그쵸? 얻어 터진 다음에 조각이 되는 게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Such a stain, 그러한 얼룩은요. 어디에 생긴 얼룩이에요? 인류죠. 인류의 그러한 얼룩이 생기는 것은 should be erased예요. 제거되어져야 됩니다. 뭐가 없이? 지체 없이. 지체 없이. 그렇죠? 지체하지 않고 이것이 제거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it's time he came이에요. 그가 올 시간이죠. 뭐 하기 위해서 와요? 나를 저녁에 초대하기 위해서죠. 자, what can be making him so late? 무엇이 그를 그렇게 늦게 만들고 있냐는 거죠. 예. 무엇이 그를 그렇게 늦게끔, 그쵸? 늦게끔 그렇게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예. Something must have happened. 뭐가 발생했음이 틀림없다는 얘기죠. 자, 나는 생각한다. 그쵸? 아마도 I had better go. 내가 가서 알아봐야 되는 거죠. 내가 가서 알아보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뭘 알아봐요? What is the matter? 문제가 뭔지. 그쵸? 가서 알아보는 것이 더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넘어가서 자, 많은 미국인들이 would sooner A than B죠. 그죠? 안전한 이 one은 investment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한 투자에서 4%를 얻느니 위험한 투자에서 8%를 얻고 싶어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 결과는 뭡니까? 결과는 바로 that절이죠. 예, 이 빈번한 손실이 있대요. 돈에 대한. 그리고 지속적인 걱정과 fret, fret은 이제 애탐, 초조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그죠? would make 만드는 건데 나를 위대한 가장 위대한 왕으로 만든다면 이제까지 살았었던 왕들 중에 가장 위대한 왕으로 나를 만들고자 한다면, 그죠? 뭘 가지고 있는 palace를 가지고 있고 정원을 가지고 있고 아주 그 멋진 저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와인과 coaches는 뭐냐면 이게 마차입니다. 마차. 마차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름다운 옷과 그리고 수백 명의 하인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가장 위대한 왕, 그쵸? 이제까지 살았던 사람들 중에 그런 왕으로 나를 만들고자 한다면, 자, 뭐라는 조건에서 on condition that 대기하는 조건에서 내가 책을 읽지 말아야 된다는 조건에서 이러한 엄청난 부를 다 준다고 해요. 그렇게 하고자 한다면 I would not be a king. 나는 왕이 되지 않을 거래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라면은 이러한 엄청난 왕이 된 다음에 몰래 책을 읽을 것 같습니다. 예, 책을 포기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자, 그래서 그 다음 would rather 나왔죠? 그리고 뒤에 보면 than이 나오네요. 가난한 사람이 되겠다, 차라리. 그쵸? 예, garret이죠. Garret은 이제 다락방이죠. 다락방에 있는 가난한 사람이 되겠대요. 뭘 가지고 있는? 아주 수많은 책을 가지고 있는. 뭐가 되느니? 왕이 되느니. 어떤 왕? Did not love reading. 그쵸? 읽는 것을 사랑하지 않는 왕이 되느니, 그쵸? 다락방에 있는 많은 책을 가지고 있는 다락방에 있는 가난한 사람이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자, none of us. 우리들 중 누구도 필요하지 않는데요. 뭐 하기를? To be reminded of죠. 상기하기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 위대한 cost는 희생이 되겠죠. 그쵸? 희생. 그쵸? 우리에게 그 희생이죠. 우리에게 가해진 어떤 희생. 뭐에? 그 전쟁이. 그러니까 전쟁에서, 그죠? 우리에게 전쟁이 준 어떤 큰 희생이 있죠. 이것을 그 우리들 중 누구도 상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다 아는 거죠. 예. To say nothing of, 뭐뭇은 말할 필요도 없이, 즉 고난은 고통은 말할 필요도 없이, 그것이 야기했던, 그것은 뭐예요? 전쟁이죠. 전쟁이 야기한 고통은 말할 필요도 없이, 전쟁이 우리에게 준 그 큰 희생을 상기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자, we pay, 우리는 지불했다. 즉 대가를 치렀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삶 속에서. 그렇죠? 그 우리의 젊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먼저 우리는 대가를 치렀고, 그리고 슬픔과 고통 속에서 대가를 치렀어요. 그들의 가족과 친구들의 슬픔과 고통 속에서 대가를 치렀고, 우리 젊은이들의 그 생명에서, 삶에서 대가를 치른 거죠, 먼저. 그리고 우리는 또 대가를 치렀죠. 어디에서? 이 divert라는 단어가 A to B 이 형태로 쓰이게 되면 A를 B로 전용하다예요. 근데 그거에 지금 이 명사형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우리의 국가적 부, 즉 국부죠. 국부를 파괴적인 목적에다가 그렇게 전용하는 데에서 우리가 대가를 치렀대요. 자, 그런데 이 국부가 뭔지, 이 우리가 그 파괴적인 목적에다가 너무나 많이 그렇게 전용하고 낭비했던 그 국부가 뭔지를 여기서 이제 동격으로 설명해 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국부는 뭐예요? 우리가 would rather 보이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그쵸? 차라리 이 사용되는 것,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끌어줘야겠네. 사용되는 것을 본 부죠.
차라리 사용되는 것을 보기를 바랬던 부예요. 뭐를 위해서 사용됩니까? 긴급한 건설적인 일들. 그쵸? At home and abroad니까 우리의 본국과 아니면 외국에서 아주 그 긴급한 건설적인 일을 위해서 사용되기를 차라리 우리가 보고 싶었던 그 부죠. 그 우리의 그 국부 이거를 파괴적인 목적에다가 너무나 많이 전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희생을 치렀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우리 125강 끝났고 또 다음 시간에 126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